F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고 G는 무슨 함수야? 우함수네. 마이너스가 기어 나오고 우겨서 안 나오니까. 근데 hx가 요거래요. 근데 h'x에다가 요걸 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너가 뭘 할 수 있냐면 일단 hx는 뭐야? 우함수랑 기함수를 곱했어. 그럼 무슨 함수예요?
기함수?
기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얘를 미분하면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우함수?
우함수가 되는 거야.
오.
근데 우함수, 기함수 얘기를 처음에 이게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기도 했지만 선생님이 뭘 보고도 얘를 보고도 우함수, 기함수를 따졌어야 됐다라는 거죠. 그럼 주어진 식을 좀 고쳐보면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x h prime x 더하기 5 튀어나가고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h prime x dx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 가나요? 이렇게 된 거죠. 얘가 10이래요. 근데 우함수에다 x를 곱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기함수가 되는 거야. 아, 얘가 뭐가 된다고? 기함수. 근데 윗끝 아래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이므로 이 전체는 계산할 필요 없이 0이 됩니다. 그러나 얘는 우함수니까 어떻게 해주면 되죠? 그럼 이 친구는 우리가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이 친구는 2배의 0부터 3까지 h'x dx라고 쓸 수 있다. 이 소리죠. 그럼 얘를 이제 세 번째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5가 있고 2가 있으니까 뭐야? 10에 얘를 적분하면 hx잖아요. 0하고 3을 넣을 거거든요. 근데 그게 10이래요. 그럼 약분돼서 뭐예요, 여기야? 1만 남잖아요. 근데 그건 뭐예요? h3 빼기 h0이 1이다 라는 얘기예요. 네가 궁금한 건 얘라고요. 그죠? 그럼 h빵이 궁금한데
야.
h빵은 f빵, g빵인데 f가 기함수니까 뭐야? 얘가 0이 된다라는 거죠. 원점을 지나니까. 즉 얘도 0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h3은 얘가 0이니까 1이 되죠.